할렐루야. 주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열어가시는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총이 더욱 가득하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대중가요의 가사 중에 사랑을 쓰시려면 연필로 쓰세요 라는 노랫말을 기억하시죠? 사랑을 쓰려면 연필로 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연필은 지우개로 지워지기 때문에 그 사랑의 흔적을 좀 지워야 덜 아프지 않겠는가라는 의미이겠죠. 볼펜은 지우개로 지워지지 않기에 지우개로 지워지는 연필로 써야 한다라는 어떤 그런 말도 담겨져 있는 것 같은데요. 이처럼 볼펜은 지우개로 지워지지 않죠. 그렇기에 이 화이트라고 불리우는 물건을 통해서 볼펜으로 기록한 글 위를 덮어 가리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죄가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죄를 지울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그렇게 우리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과 그의 옷으로 덮어주셔서 우리의 죄를 가리워 주셨습니다. 그렇기에요, 우리는 예수로 덮여 있어야 하고 예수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죄를 거룩한 옷으로 덮어주시고 가리워 주셔서 의롭다 하나님께 칭함을 받게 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흰 두루마기를 입은 자들, 요한계시록 7장 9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그 뒤에 내가 보니 아무도 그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큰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백성과 언어에서 나온 사람들인데 흰 두루마기를 입고 종려 나무가지를 손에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구원은 보좌에 앉아 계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의 것입니다 하고 외쳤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을 둘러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면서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영원 무궁하도록 있습니다. 아멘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때 장로들 가운데 하나가 흰 두루마기를 입은 이 사람들은 누구이며 또 어디에서 왔습니까? 하고 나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장로님께서 잘 알고 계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더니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큰 환난을 겪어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어린 양이 흘리신 피에 자기들의 두루마기를 빨아서 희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밤낮 그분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좌에 앉으신 분이 그들을 덮는 장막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들은 다시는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고 해나 그 밖에 어떤 열도 그들 위에 괴롭게 내려쬐지 않을 것입니다. 보좌 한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의 샘물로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말끔히 씻어주실 것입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아멘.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인 비전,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라는 가사가 인용한 성경 구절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을 통해서 열방 가운데 셀 수 없을 정도의 큰 무리가 구원을 받고 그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백성들이 흰 옷을 입고 나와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구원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10절을 보면 찬양하는 그 감사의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구원은 보좌에 앉아 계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의 것입니다. 아멘. 구원은 우리의 능력으로 얻은 것이 아닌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것인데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여러 종교의 공통점이 있다면 신을 찾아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신을 찾아가고자 온갖 수행과 고행과 희생을 통해 신을 만나고자 하지만 시간과 공간이라는 프레임 안에 있는 인간이 어떻게 그 프레임을 초월한 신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에 우리 기독교의 특징이 있습니다. 아주 독특함이 있죠. 우리는요, 하나님을 찾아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임마누엘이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구원을 얻기 위한 삶이 아니라 구원을 주신 것에 감사하는, 그리고 그것에 합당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기에 우리는 어떠한 고난과 세상 풍조 속에서도 우리의 구원에 대한 믿음이 굳건하게 지켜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한계와 약함이 있는 내가 구원을 쥐고 있는 것이 아닌 실수가 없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구원을 쥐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고난이 아닌 연단이 되어지고 고통의 순간이 아닌 기도의 순간이 되는 것이며 문제를 만난 것이 아닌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아멘. 환난 중에도 믿음을 지키며 연단 가운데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자들의 영원한 축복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우리 15절에서 17절을 보게 되면요, 그 흰옷 입은 자들은 하나님 보좌 앞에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면전에 있는 것입니다. 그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 그렇게 섬기는 일을 감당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장막이 되어 주셔서 그들과 함께 사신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다시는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아니하며 어떤 뜨거운 것이 그들을 상하지 못하며 어린 양이 목자 되시어 생명수 샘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흰옷 입은 자들이 받아 누릴 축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우리가 얻고 누리게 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최후 승리요 영광이요 그 승리의 영광의 세레모니인 줄 믿습니다. 오늘의 어려움과 고난에 낙심하지 마시고 장차 우리에게 있을 큰 영광을 바라보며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소망을 주시고자 우리에게 구원의 믿음을 허락하셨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눈을 들어서요, 우리에게 흰 두루마기를 입히시고 최후 승리의 영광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어린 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날마다 찬양할 수 있는 이러한 복된 구원받은 인생으로 살게 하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구원의 감격 가운데 이 구원의 인생길을 걸어나가는 우리에게 날마다 그 구원의 힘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 가운데 그 최후 승리를 바라보며 그 힘을 얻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능히 감당하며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